광고했던 화장품 중에 너무 좋아서 찐 내돈내산 하고 있는 제품 세 가지. 참고로 이건 광고 아니고 너무 좋아서 그냥 제가 알려드리는 거. 첫 번째, 요 지그태그 스크럽 클렌저. 한 번 다 쓰고 두 번째, 세 번째 계속 쟁여놓는 제품인데 향이 너무 좋아. 제형도 굉장히 신기해. 바를 때마다 느낌 진짜 신기해. 꾸덕하기 때문에 팩처럼 올려놔도 좋아요. 스크럽도 되는데 자극적이지 않아서 보들보들하게 스크럽하기 너무 좋다. 얘도 진짜 한가득 쟁여놨다. 주변의 다른 크리에이터들도 찐 추천하는 템이더라고요. 데일리용, 얘는 여행용으로. 꾸덕한데 흡수력이 너무 좋아. 개인적으로 향은 내 취향은 아닌데 이 제형이 진짜 너무 좋아서 추천. 요거 바르고 나서 원래 십구 호 인간이었던 거 마냥 이렇게 번외로 얘도 진짜 좋아요. 프라다 파운데이션. 마지막 바디타민 바디로션. 노란색은 brightening 효과가 좋다고 해서 착색 부위에 바르면 도움이 되고 가볍게 발려주는 느낌? 근데 내가 찐 추천하는 건 얘. 제형이 약간 꾸덕해. 리프팅 효과가 있는 바디로션이라서 목주름, 팔뚝 같은데 발라주고 있어요. 아 근데 무화과 향인데 향이 진짜 너무 좋아. 얘 한 번 써보니까 이제 다른 바디로션 못 쓰겠어. 여튼 광고 아니고 찐 리얼 추천템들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고 후기 알려주세요. 진짜 좋을걸.